대위가 못했던 스포, 걔는 좀 자제할 필요가 있어요. <laughs> 걔는 스포 요정이 아니라 스포 깡패예요. 이제 걔는 좀 조심해야 돼요. 둘, 셋.
싸라! 안녕하세요, AB6IX입니다.
아하.
네, 오늘 저희가 왜 이렇게 모였나요, 여러분?
바로 이번 앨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이렇게
아하.
와우.
급속으로 켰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와우.
이 브이라이브를 끝까지 보시면 뒤에 어마어마한 스포가 하나 있을 겁니다.
아오, 예고.
어, 뭘 하려고 도대체?
좋습니다.
아무도.
그래서 우리가 컨셉 포토들이 다 공개가 됐잖아요.
그렇죠.
네.
그래서 컨셉 포토가 저희 앞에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씩 보면서
어.
음.
어떤 컨셉이고 어떤 걸 표현하고 싶었는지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
아니 얘가 우리 팬분들이 팬분들이 올려준 영상들을 좀 보니까 스포를 엄청 많이 했더라고요.
앨범 내지에도 백그라운드를 그려드리면 돼요, 여러분.
근데 ladder부터 해가지고
근데
맞아, Red Up 스포했는데 다 모르고 형만 알았어.
어, 그래도 우리 둘만 계속 웃었어.
바이엄이요.
나도 알았는데?
아, 그래, 너도 알고 있었어?
나 그래서 어허 이랬잖아.
아, 그래?
아니 지금 시간대가 애매해가지고 회사에 계신 분도 있고 학원에 계신 분도 있대요. 그래서 지금 빨리 갈라야 되는 에비뉴들이 몇 명 있다고 해가지고
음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가야 돼. 보내드려야 돼. 아 다시 보기 되잖아요. 다시 보기 하면 되니까.
바이엄, 바이엄,
그럼 빠요.
아, 맛있겠다.
지금이 아니어도 다음 기회는 오겠지. 알고 있는 느낌 봐요.
바이엄.
아 근데 지금 지금 에비뉴가 오늘 안에 보드게임 할 수 있는 거냐고. 아 왜 둘이만 또 그거지?
너도 알고 있었지?
아니, 대휘가, 나는 대휘가 오늘 깜짝 놀랐어. 그 우리 주간 아이돌 찍었잖아. 근데 너 사진을 이렇게 찍었더만. <laughs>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또 에비뉴 사랑해요.
오.
미드나잇 블루는 어떤 곡이죠?
블루 이.
굉장히 굉장히 무드. 그리고 예, 저것도 굉장히 뭐가 있어요.
네, 음.
네.
저희가 무대 때 어, 어.
쉿. 오케이, 그러니까 아무튼 뭐 있습니다. 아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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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컴백쇼에서 확인하세요, 여러분. 이십구일날 여덟 시 엠넷에서 또
네, 또 되게 노래가 비비드하네요.
Do you know it? Do you know it?
하!
아, 소연 씨.
소연 씨 짧게만 들어도 멋있지 않나요? 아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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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뭐야? 모르겠는데.
아웃!
아,
이거 성지순례야 이거.
웅씨 오늘 목 컨디션 어때요?
목 컨디션이요? 너무 좋습니다.
네. 아, 괜찮아요?
네.
그러면 하나 부탁을 드릴게요.
네.
이제 공통 질문에 또 하나가 있는데, 그 프리뷰에서 나온 그 방금 들었던 노래들 있죠?
네. 네.
그 부분 말고 다른, 어, 그 나온 노래 소절 말고 다른 한 소절.
말고? 오.
이또 굉장한 스포입니다 이거.
오.
우리 에비뉴들을 위해, 에비뉴들을
회사가 스포를 시켜주네.
그러게.
위해 뭐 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하나 딱 해주세요.
뭐가 있을까요? 뭐가 좋을까? 뭐가 좋을까?
괜찮아요.
오늘 듣고 싶은 노래.
네, 듣고 싶은 노래를 그럼 제가 짧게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초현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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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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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드나잇 블루 초현실 초현실 비비드 초현실 맞네. 초현실이 거의 압도적인데. 어, 초현실.
실 초현실이 첫 번 처음이 뭐였죠?
아.
근데 형 파트가 아니잖아.
그치. 누구?
음을 하면 안 되고 가사만 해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.
아, my mistake, sorry.
근데 음을 해야 스포 아니에요? 가사만 하면 사실.
가사만.
아 근데 노래도 부릅시다.
Sophia.
어느 미친 예술가의.
너무 많이 하는 거야.
왜 이러셔?
너무 많이.
아, 미안해요. 아, 너무 많이 했나?
아니 괜찮아.
대신 이거 꼭 들어야 된다고 약속해야 돼.
뭐 여기서 하나만 더 하자고 하면 좀 너무 과하죠? 알겠습니다.
하나 하나 더 해도 돼요.
그러면 이번엔 대휘 씨가 좀 해주세요.
네.
비비드는 어디가 공개됐지?
비비드는
비비드는요.
비비드가 좀 많아. Do you know, do you know?
어, 다 됐네? 우리 스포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이번에? 전 그럼 끈 할게요.
오케이.
어 좋아요.
Oh baby hold tight. 아, 영원토록 넌 내 only one, only one, only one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어 오늘 뭐 스포 그냥 홍수네 홍수.
좋습니다, 좋습니다. 팬분들은 아마 기대를 하고 들어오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해서.
오늘 컴백했냐고 물어보시는데.
왜냐면 우리가 오랜만에 이렇게 단체로 브이라이브를 하는 거라서 다 주고 싶어 에비뉴한테.
그니까.
그럼 저도 랩 verse 하나 하겠습니다.
어, 어, 좋아요, 좋아요.
어 좋아요.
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 어, 오늘 굉장히 관대하네, 브랜뉴.
그러게.
어, 다 해도 된대.
아닙니다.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.
그럼 제가 Vivid verse를 할게요.
스포도 할 만큼, 어, 하, 할래요?
해줘요.
아, 저는 안 할 거예요.
아 그래요?
안 할 거예요? 오케이, 오케이.
점점 더 선명해지는 걸.
점점 더 선명해지는 걸.
그만, 그만.
야, 다 불러 그냥.
그래, 야, 그럼 오늘 여, 오늘 컴백하자 그러면.
그래 오늘 컴백하자.
<laughs> 그래 오늘 컴백하자.
야, 오늘, 야, 오늘 여기서 컴백하자 그러면.
에비니 뮤비 봅시다 지금.
그럼 틀게.
<laughs>
<laughs> 아, 안돼 안돼
뮤비 틀게.
아, 왜 안무 영상도 보여드리자.
안돼.
초현실 대형 잡아.
<laughs> 아, 첫 대형?
어, 첫 대형, 첫 대형?
첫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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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아, 첫 대형, 첫 대형. 형, 좋다, 좋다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야, 첫 대형 좋은데?
첫 대형 하자.
아니, 왜냐면 그게 뭔지 모르잖아.
근데 그거 너무 임팩트 있지 않나요? 첫 대형.
그런가?
아니야, 근데 우린 그냥
마지막으로 공통 질문 하나만 더 할게요.
네.
이번 앨범을 한마디로 표현을 해봅시다. 우진 씨부터.
미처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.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
마!
왜? 왜?
오늘
아 진짜 근데 진짜 어떻게 하지? 그치? 왜?
나 아무것도
오케이, 파티마!
야, 오늘 컴백해!
야, 춤춰, 춤춰! 야, 춤춰, 춤춰!
자, 여러분!
야, 춤추자,
오늘 컴백해, 오늘 컴백해!
네, 컴백해. 여러분, 이제 곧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는데요. 마무리하기 전에 대형 스포가 남아있다고 하지 않습니까?
맞아요.
이 앨범 내지 중에 우리 네 명이 좋아하는 한 컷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댓글에 얘네들 오늘 혼날 듯.
<laughs> 어, 아마 그럴 듯?
아, 우리 근데 오늘 스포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
좀 너무 많이 하긴 했어. 우리 좀
괜찮아, 대희야. 어차피 시간은 흐르게 돼 있어.
그치? 아, 그리고 며칠 안 남았어.
아, 그럼 그냥 다 보여드릴게요.
내 눈앞에 뭐가 뭐가?
그래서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요?
좋아요.
오늘 이렇게 많은 것을 공개했고 지금 약간 웅형 지금 대표님이 문자 왔어요. 형 올라오라고. 네, 그래가지고 좀 이따 좀 이따 가면 될 것 같고 오늘 여기서 그러면 한번 인사를 다 같이 드릴게요.
기다릴게.
네.
여러분 월요일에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안녕.
안녕.
What's the answer?
저 우리가 이번에 곡에서 케미가 되게 많잖아요.
아, 그만!
아 그거를 잘 살리면서 아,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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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하면서 활동을 잘 해보도록 합시다.
너무 많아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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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
유지에 너의 칼답지 다른 길에 너도 널 시험에 들게 들게 하지 마요.
지금 이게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? 곡 쓰고 있는 거예요. 대박이죠. 곡을 쓰고 있습니다. 대휘가. 대휘는 이렇게 대기실에서나 샵에서나 대기실에서나 샵에서나
Everybody turn the red up, red up. Everybody hold the lights on.
조금은 다르게 난 going. 누가 뭐래도 난 keep going.
알려줘 달아 달아 알려줘. 다음 앨범은 어떤 컨셉으로 해야 할지 고민이 너무 많이 되고요. 창작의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. 에비뉴 힘을 주세요.